안녕하세요. 곤충박사채집스토리입니다. 미끈이 하늘소 건강하게 잘 있네요. 근데 옆에는 암컷이거든요. 이 녀석도 건강하네요. 근데 여기 있는 수컷은 여기 있는데 이 녀석은 아직 살아있긴 한데 힘이 없어서 수명을 다해 가고 있습니다. 이것 좀 봐요. 힘도 없죠. 이거는 여기다가 넣어서 같이 키웠는데 아쉽게도 수명을 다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수컷, 건강한데요. 예. 어이구. <laughs> 아직까지 건강하죠. 그리고 암컷을 두고 이렇게나 떠나갈 준비하고 있다니, 에이, 이 녀석은 어떡할까요? 수컷인데 힘이 없어지고 수명을 다해가고 있습니다. 수컷끼리 같이 두면 안 되니까 따로 배치는 거 있죠. 이거 아직까지 건강하고 있으니까 뺄게요. 애가 네 남자친구 떠났구나. 떠나갈 준비하고 있구나. 이 혼자 외로워서 어쩌니. 아유.
그래도 이 녀석은 예, 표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수명을 다해가고 있지만 예, 아직까지 살아있긴 하거든요. 힘이 없어져 가고 죽어가고 있어요 지금. 아쉽게 되었네요. 예, 이거 예, 잘 보관하다가 예, 혹시라도 수명을 다해 죽어갔다면 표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힘이 있긴 한데 예, 그래도 예, 수명을 다해 가가지고 이것 좀 보십시오. 예? 힘이 없어져 가고 있지만 에휴, 그래도 암컷을 두고 떠나갔으니까 암컷은 예, 암컷은 힘이 남아있어요. 아직까지 쌩쌩하죠. 암컷을 두고 떠나가다니, 에이, 떠나갈 준비하다니. 명복을 빌어줘라. 에휴. 그래도 이 녀석을 예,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영상을 마무리하겠고 다음 영상을 뵙도록 할게요.